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마스입니다. 오늘은 아주 오랜만에 얼굴을 보여드리게 됐습니다. 얼굴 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laughs> 아무튼 오늘은 짠! 드디어 나왔습니다. 스타버스 1월 14일에 일본에서 나왔죠. 스타버스의 프리미엄 박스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자, 바로 봅시다. 포켓몬 카드 게임 프리미엄 트레이너 박스 V스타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V스타가 새로 나왔죠. 프리미엄 박스 V스타, 옆에 아르세우스 그려져 있고, 그래서 옆에 보면 이렇게 구성물이 뭐가 들어있는지 써있죠. 확장팩 20팩도 들어있고, 이 카드 박스, 요 카드 박스 상자를 얘기하는 거겠죠. 그리고 코인이 들어있고, 중요한 거 V스타 마커. 이번에 V스타 파워가 새로 나왔기 때문에 V스타 마커가, 그리고 아크릴 데미지 카운터, 상태 이상 마커, 그리고 코인도 들어있어요. 그리고 요것들을 다 담을 수 있는 V스타라고 써있는 캔 케이스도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 보면은 프리미엄 트레이너 박스 V스타 카드 리스트라고 해서 카드 리스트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뭐 체리꼬도 있는 것 같고, 메리프도 있는 것 같고, 뮤도 있는 것 같고, 뭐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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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도구도 있고, 서포트도 있고, 에너지도 있고. 이거 읽어서 뭐 하겠습니까? 빨리 <laughs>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으로 밀어서 자, 이 박스 크기는 예전에 나왔던 자시안? 자마젠타가 들어있었던 그 박스랑 비슷한 것 같아요. 오, 이 안에 V스타 로고가 딱 박혀있고, 요거는 자석식으로 돼 있습니다. 자석식으로 돼 있어서 열고 닫을 때 이렇게 딱 붙게 자석으로 돼 있고, 열면 아르세우스가 그려져 있네요. 위에 뚜껑을 열면 요거는 확장팩이 20팩 들어있고요. 요건 이따가 열어봅시다. 이 다음에는 기본적인 포켓몬 카드들이 있는 것 같고요. 요거는 도구랑 서포트 카드, trainers 카드인 것 같고, 여기에는 에너지 카드가 또 한 묶음 들어있고요. 여기에도 에너지 카드가 한 묶음 들어있네요. 에너지가 종류별로 들어있나 봐요. 그래서 이런저런 덱을 만들어 볼 수 있게끔 배려를 해줬고요. 요거는 또 이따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거저거 들어있는 것 같은데 요것도 데미지 카운터랑 같이 열어보면 되겠죠. 옆에다 놓고 하나하나 차근차근 살펴봅시다. 일단은 카드들이 있어요. 요 에너지 카드는 열어볼 필요는 딱히 없을 것 같고, 에너지 카드만 들어있을 테니까. 그리고 일단 요 trainers 카드들, 아이템과 서포터가 들어있는 것 같은 카드 뭉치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 역시 일본 카드는 아주 재질이 좋아요.
뭐 수정 구슬도 있고 퀵볼도 들어있고 진화향로도 있고, 이거는 툴스크래퍼, 하이퍼볼. 하이퍼볼이 이번에 새롭게 일러스트가 그려져서 부활을 했죠. 이상한 사탕도 있고 낚싯대도 있고 포켓몬 교체도 있고 레벨볼, 레벨볼 구하기 힘든데 레벨볼도 있고 부적 있고 풍선도 있고 금랑, 코르니, 뭐 <laughs> 박사님, 네, 박사의 연구가 이렇게 새롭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보스의 지령은 이번에 태홍 4세대 다이아몬드 펄에서 아주 큰 활약을 했었던 항상 피곤해 보이는 보스의 지령. 그리고 마리도 들어있네요. 이거는 정상으로 가는 길, 파워풀 에너지 있고 히트 에너지 있고, 요거는 기본 에너지가 여기서부터 있는 것 같네요. 좋은 덱 소스들이 아주 많이 들어있습니다. 아주 좋아요. 다음은 포켓몬 카드들이 들어있는 것으로 보이는 뭐 체리버, 체리꼬, 얘는 눈꼬마, 눈여아, 메리프, 일렉트릭 다이너모가 있는 요 녀석이 아주 좋은 카드로 사용이 되고 있었죠. 여기는 뮤도 있고, 이상한 꼴이었나? 특성 뮤도 들어있고, 크로벳 V, 나이트 에셋 크로벳 V는 언제나 필수 카드이기 때문에 또 들어있네요. 그리고 동미러와 동탁군도 들어있고, 맨 뒤에 카드 이건 뭐지? 상품 앙케이트를 해주세요. 앙케이트에 참여하시면은 확장팩 한 박스를 드립니다 라고 돼 있는데, 요 QR코드 <laughs> 찍어서 앙케이트 한번 해보실 분들은 앙케이트 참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카드는 여기까지. 다음, 사실 이번에 프리미엄 박스를 산 이유는 이게 다예요. 아크릴 데미지 카운터랑 상태 이상 마커 이렇게 있고, 코인이 V스타 그림이 그려져 있는 코인이 하나가 있고, 요 V스타 파워 마커를 <laughs> 얻기 위해서 이 프리미엄 박스를 샀다고 해도 무방하겠죠. 일단은 그 평범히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가 기존의 GX 마커, EX 마커의 재질이랑 비슷한 두꺼운 종이에 코팅된 재질로 되어 있고, 앞부분에는 요 V스타라고 써있고, 만약에 내가 배틀 도중에 V스타 파워를 썼다 그러면 이렇게 뒤집어서 놓으면 되는 V스타 마커가 있겠습니다. 뒤에는 살짝 몬스터볼이 또 그려져 있네요. 그리고 요 녀석은 개별 포장이 이렇게 돼 있는데, 상태 이상 마커 같은 경우는 약간 옆에서 보면은 안쪽이 볼록하게 나와 있고 바깥쪽으로 가면 얇아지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고요. 약간 금속에다가 위에 투명한 아크릴을 덮은 건지 뭐 그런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냥 플라스틱보다는 묵직한 느낌이에요. 이 화상 마커도 그렇고 독 마커도 그렇고 비슷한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앞면과 뒷면의 디자인이 살짝 다르게 되어 있는 그런 상태 이상 마커가 있었고요. 다음 뭐 아크릴 데미지 카운터, 지금까지 수많은 곳에서 나왔기 때문에 얘는 뭐 굳이 보지 않아도 다들 뭔지는 아시겠죠? 아크릴 재질로 된 데미지 마커입니다. 말 그대로. 그리고 이 구성품들을 모두 담을 수 있는 V스타라고 써있는 케이스.
철제 틴 케이스입니다. 이 케이스는 옆에 포켓몬 카드 게임이라고 써있고 옆으로 여는 건가 봐요. 옆으로? 예, 옆으로 이렇게 열어서 이 녀석들을 뭐 이런 식으로 담아서 들고 다닐 수 있는 그런 케이스가 하나 있었습니다. 사실 뭐 구성물이 그렇게 대단한 게 있진 않아요. 대단한 게 있진 않지만 요 V스타 마커랑 코인, 요 데미지 카운터랑 상태 이상 마커를 가지고 싶은 분들은 꼭 한번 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V스타 마커는 대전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제부터 꼭 필수적으로 사용이 돼야 되는 거기 때문에 하나 있으면 좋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또 새로 나온 V스타 확장팩 카드들 한번 구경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요것도 한번 같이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들어있는 스타버스 카드는 20팩이 되겠습니다. 20팩 한번 빠르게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스타버스 처음으로 뽑아보는 스타버스 팩, 캐스퐁 타격기. 얘가 무슨 야느와르 <laughs> 뭐였지? 야느와르몽 맞나? 아무튼 라프라스, 토네로스 이렇게 있었고요. 요거 귀엽죠? <laughs> 셋이서 떠들고 있는 이 도롱충이, 얘는 팽태자, 심보러, 토대부기, 짠. 체레네, 한국명이 뭘까요? 체레네 키쿠바리, 그런 카드가 있었습니다. 과연 여기서 오늘 아르세우스가 나와줄지 아주 기대가 됩니다. 치라치노가 있었고요. 에레브도 있고, 예, 이 친구 뭐더라? 아무튼 있었고, <laughs> 남해일 있었고, 다음 질뻑이, 버섯고, 예, 숭이, 파이숭이, 다음에, 아니 파이숭이 전에 뭐지? 삐삐 엘풍 V 나왔습니다. 엘풍. 아, 엘풍 귀엽다. 이번에 엘풍 V랑 VMAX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정말 정말 귀엽죠. 엘풍. 기술명이 한국어로 과연 뭘까요? 약간 방해 솜털? 그런 거랑 코튼 가드 이렇게 두 개가 있는 것 같은데, 엘풍. 아, 정말 정말 귀엽습니다. 엘풍. 자, 엘풍이 저번에 극장판 코코 보고 나서 엘풍에 꽂혀 있어요 지금. 얘 무기, 수풀 무기. 얘는 기어르, 비버니, 엘풍 V스타 나왔습니다. <laughs> 와, 엘풍 V스타, 엘풍 V랑 엘풍 V스타가 이렇게 바로 나왔네요. 자, 봅시다. 트릭 윈드라는 기술이 첫 번째 있고, V스타 파워라는 게 생겼어요. 아래를 보시면은 와타다마 스타라고 돼 있는데, 뭐 손뭉치 별, 손뭉치 별똥별 같은 거 <laughs> 그런 느낌이고, V스타 파워를 한번 쓸 수 있습니다. 이제 엘풍 VMAX를 내서 이 와타다마 스타를 쓰면은 요 V스타 마커를 뒤집어 놓으면 되는 그런 시스템이 드디어 소드실드에서도 생겼네요. 자, 엘풍 V랑 엘풍 V스타 나왔습니다. 아, 귀여워. 자, 그럼 빨리빨리 다음 거 뽑아봅시다. 과연 아르세우스랑 리자몽이 나와줄 것인가? 여기에 아르세우스도 있고 리자몽도 있고 그렇죠.
치렁, 얘는 찌르꼬, 가재 장군, 에레키블, 다음은 툰베어, 파치리스 심보로, 버섯고, 무슨 벨트, 렌트라. 참 일본 카드 뜯을 때는 요 재질 덕분에 아주 좋습니다. 기분이 좋아요. 한바이트, 치라미, 치라미 귀엽다. 치라미 꼬리로 청소를 하고 있죠. 그 다음 아라리. 와우. 와우, HR이 나왔습니다. 캠프파이어의 HR. 아, 캠프파이어. 설명을 읽어보면은 이 불꽃 에너지를 한 장 trash하면서 사용을 할 수 있고요. 자신의 덱에서 위에서부터 7장 보고 그 중에 마음에 드는 거 2장을 골라서 패로 가져온다라는 그런 성능입니다. 캠프파이어 HR 좋습니다. 아, HR이 하나라도 나와서 정말 정말 다행이네요. 하지만 이런 캠프파이어 아저씨보다는 리자몽이 나와주는 거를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자, 기어르, 찌르, 버드, 에레브, 체렌 또 나왔고요. 픽시가 나왔습니다. 일본 카드는 맨 뒤에 레어 카드가 있는 게 아니라 뒤에서 두 번째 레어 카드가 있는 것 같네요. 좀 지금 긴장을 좀 안 하고 있었어요. 이 순서를 잘 몰라가지고. 모부기 나왔고, 이 친구 딥상어동 나왔고, 얘가 파이숭이잖아. 엠페르트, 다음은 버섯모. 오케이, 이제 패턴을 알았습니다. 4장째에 약간 쪼면서 긴장을 해야 된다라는 거. 제가 일본판 팩은 많이 안 열어봤기 때문에 이제야 좀 알게 됐네요. 삐삐 골루그? 얘가 코고미였나? 다음은 하이퍼볼. 아, 리뉴얼된 하이퍼볼 일러스트가 이렇게 있고요. 하이퍼볼 정말 좋은 카드인데 이제부터 또 대전에서 마구마구 사용할 생각을 하니까 아주 신납니다. 일단 요 V스타의 레어도는 이번에 VMAX랑 비슷한 등급이라고, 아니 같은 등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오는 빈도도 약간 그런 비슷한 빈도로 나온다라고 합니다. 캠프파이어 나왔네요. 이게 캠프파이어 일반 카드고 여기가 HR 카드고 비교 삼아서 옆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질퍽이 불꽃숭이였나 이름이? 가재군. 그 다음에 네오라이트 나왔습니다. 네오라이트 V. 요 녀석은 아마 V 스타 카드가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사용이 될지 모르겠지만 잘 쟁여놓는 것도 나중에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사실 VMAX 때에도 VMAX 형태가 없이 V 카드만 있는 녀석들 중에 쓸만한 것들이 조금 있었거든요. 예를 들면 스이쿤이라던가 그렇게 언제 어떻게 활용이 될지 모르기 때문에 V스타 형태가 없는 V 카드라고 하더라도 잘 쟁여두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뭐 나온 것 같은데 근데 몰라요. 이건 그냥 홀로카드일 수도 있습니다. 일본 카드의 특성상 일반적인 홀로카드도 이렇게 사이드에 뭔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샥 이렇게 보면은 <laughs> 비버통이 약간 우리를 설레게 하고 그랬습니다. 트로피우스가 나왔고요. 이게 우리나라 카드는 저렇게 사이드가 은색으로 돼 있으면은 이거 설마 SR? HR? 이렇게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데 일본은 그냥 일반 등급의 홀로 카드들도 저렇게 테두리가 은색으로 번쩍번쩍 해가지고 약간 사람을 쫄리게 하는 맛이 있네요. 짠! 도롱마담. 도롱마담이 이번에 형태가 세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가 있는데 타입별로 요 도롱충이도 세 가지 타입이 있고 요 세 가지 타입에 따라서 도롱마담도 세 가지 타입이 따로따로 있다고 합니다. 자, 찌르꼬 야누아르 누아르 꼬링크 라이츄 V 나왔습니다. 라이츄 V <laughs> 귀엽다. 라이츄도 이번에 V 스타는 없지만 V 형태로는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걸 스무팩을 열고 있는데 스무팩에서 V급 카드, V 카드가 4장이 나오고 그 다음에 HR 카드도 한 장이 나온 거 보면은 이제 거의 뒤에서는 거의 없지 않나 싶은 그런 느낌인데 파오리, 자, 요 색연필로 그린 것 같은 이 못생긴 일러스트가 요번엔 파오리가 나왔네요. 그리고 마그마, 다음은 짠! 아, 도롱마담. 여기 이게 또 제가 좋아하는 실사로 피규어 사진을 찍은 듯한 이런 일러스트 도롱마담이 있습니다. 다음 히드런. 3팩 남았습니다. 3팩 남았고요. 오늘의 구독자 이벤트로는 박스에 있는 구성품, 카드는 제가 또 처음이라서 리스트를 수집해야 돼서 카드는 못 보내드리고 박스에 있는 수집품과 박스를 보내드릴 텐데 오늘의 구독자 이벤트 필수 키워드는 하나, 둘, 셋! 박사의 연구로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한 분 추첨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키워드 잘 포함해서 댓글 달아주시고요. 자, 럭시오, 팽도리, 심보로, 다음은 짠! 플로젤. 마지막 팩입니다. 마지막 팩. 마지막 팩에서 뭐가 나올지 어떨지 한번 기대를 해보면서 광고 한번 보고 오시죠. 자, 오늘은 꼬북이 유튜브님 유튜브 채널 구경하고 왔습니다. 구독이랑 좋아요도 꼭 해주시고 가서 댓글도 달아주시고 하시면 아주 아주 감사하게 했습니다. 꼭꼭 가서 방문해주시고 좋은 말도 많이 달아주시고, 다음은 짠! 도롱마담, 짠! 찌르호크 해서 오늘 스타버스 20팩도 이렇게 열어보았습니다.
재밌네요. 일본 카드는 요 재질 덕분인지 요 삭삭 삭삭 넘어가는 느낌도 좋고 손에 잡히는 느낌도 좋고, 아, 이번에 엘풍 귀엽다고 엘풍 귀여워서 뽑고 싶었는데 V랑 V스타가 한 번에 다 나와줘서 저는 아주 만족스러운 뽑기가 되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영상 재미있게 봐주신 분들께 감사 인사 올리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 더 부탁을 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저는 노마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